안녕하세요. 밝은 미소 브라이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나를 만나다 네 번째 시간으로 제사 부 긍정의 힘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미국의 유명 여류 작가로 빛나는 성벽을 쓴 델마 톰슨은 군인인 남편을 따라 부대 근처 사막지대의 오두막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섭씨 사십 도를 오르내리는 무더위와 바람에 날리는 모래가 음식에 섞이기 일쑤여서 사람이 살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말 상대자도 없고 주변에는 멕시코인과 인디언 뿐이어서 영어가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견디다 못해 이대로 사느니 형무소가 낫겠다고 부모님께 편지를 쓰고 고통을 호소하였습니다. 편지를 받아본 그녀의 아버지는 단 두 줄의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두 사나이가 형무소에서 창밖을 바라보았다. 한 사람은 흙탕물 바닥을 바라보았고 다른 한 사람은 별을 보았다. 이 두 줄의 글이 그녀를 작가로 만드는 주춧돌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델마는 현재의 상태에서 좋은 것만 찾는 자세로 생활하였으며 그것을 소재로 소설 빛나는 성벽을 써서 유명한 작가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그대로였지만 현실 속에서 불만스러웠던 그녀가 긍정적인 자세로 변화되자 그곳의 생활이 무엇보다 소중한 경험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일화를 통해 우리는 어떤 최악의 상태에 있더라도 현재의 상황에서 항상 좋은 것만 찾는 긍정적인 자세로 희망을 갖는다면 두려움 없이 밝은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밝은 빛 가운데 살아갈 것인지, 밝은 빛을 등지고 어둠 속에서 살아갈 것인지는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렸습니다. 세상사를 긍정적 시각으로 보는 사람이 대체로 성공적인 생활을 합니다.
자신감과 긍정적인 사고를 갖는다는 것은 끝없이 자신을 돌보고 장점을 개발하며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는 자세에서 출발합니다. 세상사는 좋게 보면 좋은 일들만 눈에 띄고 나쁘게만 생각하면 한없이 나빠 보이기만 합니다. 모든 것이 생각하기 나름이고 보기 나름입니다. 긍정적인 자세로 임하면 일하는 즐거움을 느끼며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새로운 일을 할 때 커다란 기회로 여기고 개척자가 됩니다. 그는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이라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놀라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어떤 일을 실패하더라도 그 원인을 발견하고 시도하려는 일에 획기적인 해답을 세워 다시 창조적인 출발을 합니다. 긍정은 성공에 이르는 또 다른 열쇠입니다. 밭을 반쯤 갈고 나서 벌써 반을 갈았다고 기뻐하는 사람이 있고 아직도 반이 남았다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 시각 차이에 따라 삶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긍정적인 사람과 부정적인 사람은 인생의 목표와 그것을 추구하는 방법에 있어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스스로 행복해질 권리가 있다고 믿고 그렇게 되기 위해 최선의 프로그램을 의식 속에 입력해 두고 꿈의 완성을 위해 정진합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반대로 자신이 얼마나 불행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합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우리의 꿈을 위해 적극적으로 생활하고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을 한자로 풀이하면 사람 이는 두 사람이 의지하고 있는 모습이고 날생은 소우와 한일의 합성어입니다.
한자의 어원으로 보면 살아가는 것은 소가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 것처럼 외롭고 위태롭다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은 만남의 연속입니다. 태어날 때는 부모님과의 만남을 시작으로 점점 자라며 만남의 폭이 넓어집니다. 세상 일은 모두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잘할 수 있을까요? 잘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긍정의 힘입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원만한 대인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정현종 시인은 만남의 의미를 방문객이란 시에서 더욱 절실히 노래했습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사람을 만날 때 한 사람의 일생을 만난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얼마나 소중한 인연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사회를 발전시키는 것이 외부로부터 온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 변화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옵니다. 우리 마음의 긍정의 힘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의 밝은 미소 실천 미션은 정현종 시인의 시 방문객의 앞구절을 암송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밝은 미소 브라이트 스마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